예, 산 위로 막 떠오르네요. 어제 아래가 보름인데 <laughs> 진작 보름날은 못 찍었네. 예, 당기니까 예, 달리면 깨끗하게 나오네요. 근데 주위는 좀 흐릿합니다. <laughs> 동글동글하네요, 모든 게. 예, 장상봉 위로 막 떠오른 달입니다. 근데 산은 예, 육안으로는 보이는데 아마 영상으로는 예, 잘 안 보일 겁니다. 예, 그냥 초기 단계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예, 이게 초기 단계입니다. 예, 저는 폰으로 이렇게 찍긴, 찍으니까 카메라가 아니고요, 폰입니다. <laughs> 어, 단계적으로 올라가 볼게요. 다음 단계. 예, 구름이 위에 약간 끼입니다. 예, 다음 단계로 올라갑니다. 예, 여기 제일 깨끗하지요. 요 세 번째, 예, 당긴 겁니다.
예, 세 번째 단계가 제일, 예, 뚜렷하고 밝은 것 같습니다. 예, 그 다음 단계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예, 조금 더 커졌지요. <laughs> 예, 밑에는 어떨런지 한번 봅시다. 예, 상당히 크지요. 동글동글합니다. 줌으로 당기니까. 예, 이거보다 더 당겨질란지 모르겠습니다. 예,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. 어떤 형태의, 예, 영상이 나타날런지. <laughs> 예, 폰으로 당길 수 있는 최대한, 예, 줌으로 당겨 봤습니다. 예, 이게 상은 더 안 당겨집니다. <laughs> 이게 폰의 한계인 것 같습니다. 예, 여러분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. 예, 가을 없이 바로 겨울 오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날씨가. <laughs> 예, 추위에 모두 건강관리 잘 하시고, 예, 건강하십시오, 여러분. 예, 원 초기 단계로 돌아왔습니다. <laughs>